와, 이런 게 진짜 작품이죠. 이 샤넬 컬렉션 이런 것처럼 본인의 띠이 있더라고. 이름부터 우리가 아는 그 마더 그대로예요. 세일러 컬렉션은 지금 저희 시즌이 곧 여름으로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요정. 소비요정이에요, 요정. 오늘은 소비요정의 소개도시인데, 따란! 이 브랜드 기억나요? elyona? 오늘은 지난 삼월에 저희가 elyona 방송을 한번 했었어요. 라이브 방송하면서 너무 많은 요정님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기억에 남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저 스스로도 평소에 너무 많이 착용해가지고 애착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예요. 근데 여기 실제로 사람들이 그렇잖아. 뭐 먹어보면은 그 음식에 소스나 이거 만드는 레시피 같은 게 궁금하듯이 elyona도 제가 주얼리 계속 하고 다니다 보니까 공방은 어떻고 어떤 분위기에서 이런 제품 만들어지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뜰리에로 와봤어요. 그러니까 아뜰리에라는 게 사실은 약간 작가나 아티스트들이 공방으로 본인들이 이제 막 이게 컬렉션을 어떻게 준비하고 하는지에 대한 본인만의 약간 작업실 같은 개념인데, 여기 와보면 이 브랜드의 찐 뭔가 감성이나 캐릭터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경 왔어요. 구경 왔는데 구경 와보니까 또 없던 무력도 생기고 막 그러네요. 일단 여기에 제품들이, 여기는 전시 공간이라기보다는 본인의 그 작가의 작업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뭐 만들어 놓은 물건들을 예쁘게 진열해 놓기도 하고 했었는데, 저 뒤에 가보니까 스케치하고 하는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좀 멋있으니까 제가 하나하나 좀 보면서 나중에 그 대표님이자 디자이너신 이송희 대표님하고도 짤막한 인터뷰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근데 여기 앞에서부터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한번 봐보려고요. 와, 이런 게 진짜 작품이죠. 이게 제가 이제 elyona 하면서 느꼈던 게, 보통은 저희가 파인 주얼리만 주얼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여기는 아트 주얼리라는 그 개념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주얼리 중에서도 웨어러블하게 뭔가 아트를 입을 수 있고 뭔가 소장하고 싶은 collective art 같은 느낌을 주니까 그 부분이 되게 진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보통의 액세서리 만드는 업체에서는 굳이 하지 않을 방법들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만 딱 봐도 공정이 어렵거든요. 저희가 레이스 옷 같은 거 마랑 같은 데 사보면은 번아웃 해가지고 레이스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어려운 부분들이 많은데, 여기도 보니까 딱 봐도 어려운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 게 꽤 많아요. 보니까. 음, 여기는 근데 맞아. 제가 이거 하면서 공부했던 게 아트 주얼리라고 했잖아요, elyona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통은 저희가 샤넬 컬렉션 이런 것처럼 본인의 띠이 있더라고. 이 제품을 나왔을 때 어떤 컬렉션별로 테마를 정해가지고 그 테마에 맞는 제품들이 쭈르륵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로 웨어러블한 아트인 개념인 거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아는 라인이에요.
유럽이었나? 유럽에서 어쨌든 거의 초현실주의 가기 전에 보통은 이런 자연주의 모티브를 했던 막 그런 문학 작품이나 미술 작품 이런 게 되게 많았었는데 그런 걸 모티브로 하셨던 것 같아요. 느낌상 보니까 되게 나뭇잎이라던가 이파리 같은 느낌들도 많고 돌의 원석의 느낌들도 진주도 막 으깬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이런 게 대표님의 약간 감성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 이따가 제가 착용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줄게요. 이쪽이 마더 컬렉션이구나. 마더 컬렉션은 제가 이따가 대표님하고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 왜 마더 컬렉션이 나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름부터 우리가 아는 그 마더 그대로예요. 마더 컬렉션은 엄마 컬렉션. 엄마 옷장에서 예전에 봤던 것들. 아마 대표님도 엄마 옷장에서 봤던 그런 모티브들을 본인의 테마로 해가지고 뭔가 inspiration을 받았던 것 같고, 어, 여기에 별 모티브가 들어있는 게 지난 삼월에 방송했던 애들도 있고, 어, 여기 하트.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하트. 너무 예쁘죠? 이 실버 주얼리. 얘랑 귀걸이랑. 이런, 요렇게 세트도 있구나. 요런 거는 ear cuff 같은데, 저 예전에 저 거의 어쨌든 나이는 공개하지 않겠지만 어쨌든 되게 나이 들어서 귀 뚫었거든요. <laughs> 너무 무서워. 겁쟁이라 가지고. 하, 겁쟁이였을 시절에 제가 ear cuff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귀 안 뚫었을 때. 여기 막 다섯 개씩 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런 ear cuff도 너무 예쁘다. 진주가 들어가서. 엘리오나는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 별이나 요런, 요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숫자나 이런 거는 다 커스텀 되는 거예요?
네.
어. 요즘 친구들은 이렇게 뭔가 자기만의 걸 좋아하니까 이런 것도 좋아하겠다. 근데, 근데 제가 진짜 눈에 띄는 게 하나 있는데 사실 진짜 이 머리띠 약간 <laughs> 대박이에요? 안 대박이에요? <laughs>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 머리띠 하고 나가면 나 아무도 안 건드릴 수 있을 것 같다고. <laughs> 아, 그래요?
왜요? 예뻐요.
<laughs> 예쁜데, 아, 그래요?
작업 걸 것 같은데?
아, 진짜요? 확실해요? <laughs> 예쁜데 약간 내가 짱일 것 같아요. 이거 하면 <laughs> 나, 나 아무도 못 이길 것 같은데요? 내가 일 등.
공주 같아요. 음, princess look인데?
아, 그래요? 이게요?
네.
하, 그래요. 그럼 이거 어때요? <laughs> 대표님 이거.
그, 그게 범접할 수 없죠.
이거 대박이죠? 약간 대박이죠?
근데 그거 생각보다 하면은 과하지 않아가지고, 네.
네. 아, 진짜요? 이게? 한번 볼까?
네, 그것도 은근 찾으시는 분 많으세요.
찾으시는 분 누구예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저도 얼굴은 모르고.
<laughs> 오, 이거 대박이다.
어, 근데 진짜 요정 같아요.
오, 이거 진짜 대박 예쁘네?
아니, 하면 이쁘다니까요?
어, 그렇네. 그래서 컬렉션이야. 이게 컬렉션에서는 사실은 약간, 오? 하는 게 나오거든요. 오? 했는데 하고 보면 되게 예쁘거든. 이런 느낌들이 있네.
예쁘네요. 볼 때는 약간 사실 되게 무서웠거든요. <laughs> 무섭다. <laughs> 음, 음, 음. 근데 보니까 되게 예쁘다. 근데 이런 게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네. <gasps> 이거 너무 공정이 대박인데요, 진짜? 하여튼 이 라인들이 있으면서 별 같은 모티브는 사실은 제가 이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디올이 사랑한 별처럼 여기도 스토리텔링이 있는 주얼리라 가지고 이런 별 같은 걸 많이 쓴 것 같아요. 원석도 그렇고. 저는 이것도 너무 좋아요. 여기 컬렉션이 아까 마더, 컬, 마더 컬렉션하고 다르게 얘는 세일러? 세일러 컬렉션. 여기 이게, 이게 뭔 줄 알아요? 감독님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감독님이 알면 이거는 끝난 거야. 이거 뭐 같아요? 이 앞에 여기.
총알?
아이, 이 자식. 이 자식. 센 놈이, 센 놈이 왔네. 센 놈이 왔어. 총알 아니고 우리 해수욕장 같은 데 가면은 여기까지 들어가지 마세요 하고 위에 띄워놓은 부표 같은 거 있죠. 약간 부표를 모티브한 막 그런 것들이에요. <laughs> 닥칠까요? 별로의 느낌 오지 않아요? 총알이라고 듣고 보니까 총알 같기도 한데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쌓여져 있는 요런 모양들이 밑에 보면 미역 뭐 붙어 있잖아요. 해, 해수욕 안 해봤어요? 물 싫어해요?
아, 아, 물 좋아하죠?
물 좋아합니까? 아, 물 좋아해요? 여기 이게 부표 같은 게 모티브로 되어 있네요. 세일러 컬렉션. 그러니까 이게 저는 어떤 주얼리를 보면서도 이런 식으로 진짜로 초고가 뭐 하이엔드 주얼리가 아닌 한 이렇게 스토리를 담은 주얼리는 진짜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찐으로 애정하게 된 이유이기도 해요. 이런 부분들이. 세일러 컬렉션은 지금 저희 시즌이 곧 여름으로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 모양 자체도 너무 시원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 좋고, 제가 진짜 좀 비싸고 망설였, 망설였던 제품이긴 한데 저는 이게 너무 예뻤던 것 같아요. 이거는 설마 모르는 거 아니죠? 이거 보고 다른 얘기 하면은 진짜 혼난다. 이거 뭐 같아요?
어? 나침, 나침반.
아, 나침반? 맞았어요. 우리가 보통 배든 뭐든 이렇게 항해를 하면은 뭔가 이 하는 사람 누구야? 선장. 선장 우리 막 그런 거 보면 막 다 같이 오른쪽으로 돌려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여기 보면은 동서남북의 의미들을 여러 가지 되게 어려운 단어들로 적혀 있어요. 영어예요, 영어. 영어 갑자기 숨막혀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영어에서? <laughs> 하여튼 여기서 그냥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런 거 자체를 의미를 막 운명도 있고 막 어려움들이 있는 꿈도 있고 뭐 이런 항해하는 느낌의 무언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딘가를 향해 달려가는 항해의 느낌인데 여기에 내가 뭔가 너의 길을 알려줄게. 시계거가 세일러 컬렉션의 주제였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책이 있어요. 완전히 뭐 어디 톰소여 모험 알아요?
아니?
몰라요? 어, 짜증나. <laughs> 톰소여 몰라요?
통째로요?
아, 씨, 뭘로 얘기하지? 설명할 게 없다. 있어요. 예전에 이렇게 막 바다 위에서 모-, 모험하던 애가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 이런 서적들이 나와요. 이런 어려운 서적들이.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 책을 대표님이 영국에 계셨을 때 이게 막 고서적 파는 데서, 아, 그, 그거 알아요? 노팅힐?
어?
노팅힐 알아요? 휴그랜트 알아요?
들어봤는데? 영화 아닙니까?
아, 영화 맞습니다. 하여튼 그런, 그런 데서 보면은 서적 팔고 하는데, 영국 가면은 영국은 예전 막 빈티지 문화가 워낙 있고 하다 보니까 그 노팅힐 거리에 가보면 서적도 있고 뭐 빈티지도 팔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영감받았던 것들이 실제로 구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대단한 것 같지 않아요? 정말 아트라는 게 이런 책 같은 데서, 그리고 막 때로는 지나가던 햇살에 비친 나뭇잎 막 이런 거에서 모티브가 된 게 실제로 뭔가 구현할 수 있다는 게 그 머릿속도 좋지만 저는 이 금손의 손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여기 진짜 인기 많았던 제품인데 저희 삼월에 방송했던 것 중에서 제가 좋아했던 최애 아이템 중에 하나, 그 골드 메달, 메달리온, 메달리온 목걸이인데 얘는 하나만 했을 때보다 여러 개 했을 때 진짜 예뻤어요. 레이어링 하기에. 요즘에 저기 저 뒤에 저기 Gen Z 애들, 저런 애들은 이십 대 애들은 보통 목걸이 한 세 개 하더라고요. 뭐 한두 개 정도로는 성에 안 차나 봐요. 저도 이렇게 하나 했어요. 깔끔하게, 심플하게. 전 좋은 걸로, 좋은 걸로 하나 하고. 하여튼 그래서 여기 전체를 이렇게 둘러다 보니까 이게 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 제품을 어떻게 기획하게 됐고 이런 제품을 어떻게 내게 됐다, 그리고 이 컬렉션마다의 담은 meaning은 이런 거다 하는 거를 여기 대표님하고 한번 같이 얘기하면서 주요한 제품들 내지는 좀 제가 궁금했던 이야기들을 좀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대표님 한번 모셔보는 걸로 할게요. elyona 한번 쭉 돌아봤잖아요. 돌아보고 났더니 마음에 드는 제품들로만 제가 조금 픽해가지고 자세한 설명을 좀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우리 대표님 모셨어요. 대표님이 아까 그 디자이너이자 엘리오나의 대표를 맡고 계신 이송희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아주 장난 아니야. 보니까 마더 컬렉션하고 세일러 컬렉션에서 예쁜 것들을 조금 모아봤어요. 일단은 제가 하고 있는 라인은 그 컬렉션과 무관한 건데 저 이달의 픽, 저 이거예요. 하트. 요즘에 하트 이런 모티브 장난 아닌 게 샤넬 하트백 지금 인기 대열풍인 거 알죠? 가장 문의가 많았던 하트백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미 또 하트 나와 있었어. 하트 귀걸이하고 하트 목걸이. 이거 실버 구이오. 아마 이 방송이 나간 이후에 바로 다음날 제가 이거를 약간 말도 안 되는 특가 가능합니까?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소비요정 채널 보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그 방송 기간 동안은 요거 elyona 대표님 꼬셔가지고 한번 후려쳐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은데, 마더 라인부터 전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컬렉션의 테마 자체가 엄마인 게 우리가 이름만 불러도 막 가슴이 뭉클해지는 엄마의 라인을 본인의 컬렉션의 테마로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되게 감동적인 부분이긴 했어요. 왜냐면은 뭔가 엄마한테 바치는 걸 수도 있고 엄마를 위한 걸 수도 있고 뭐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어떤 의미였어요? 마더 컬렉션은?
음, 사실 마더 컬렉션은 이천이십 년에 저희가 십 주년이 되면서 어, 출시된 컬렉션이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 사실 저희 어머니가 이천십구 년에 이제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시면서 엄마의 이야기를 컬렉션을 통해서 풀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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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촬영을 할 때나 엄마가 했을 법한 그리고 엄마의 것들로 해서 구성을 다 이제 디자인이나 뭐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게 된 거예요.
음. 음. 이 반지도 혹시 엄마 라인인가요?
네, 네, 맞아요.
전 이 반지가 너무 예뻤는데 엄마 되게 멋쟁이셨나 봐.
그 이거는 실제로 어머니가 이십 대 때 입으셨던 레이스 블라우스에 있는 레이스를 빼서 어, 메탈, 저희가 이제 레이스 메탈 테크닉으로 좀 유명한데 그 테크닉을 사용해서 그 레이스 반지를 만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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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 그 블라우스 레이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그 웹사이트에 컬렉션 그 카탈로그가 있는데 거기 실제로 그 레이, 그 레이스가 들어간 블라우스랑 요거랑 같이 촬영을 해놓은 게 있어요.
음. 음. 음.
음, 궁금하시면 보실 수 있답니다.
음. 또 엄마 라인 뭐 있어요?
어, 여기 뭐 하트랑 이렇게 데이지꽃 이렇게 스터드로 돼 있고요.
엄마 데이지 좋아하셨어요?
엄마들이 꽃을 좋아하잖아요.
맞아. 휴대폰에 보면은 엄마 꽃 사진을 그득하죠.
맞아, 맞아.
그죠, 그죠.
그래서 이 엄마의 진주 목걸이 시리즈도 다 뒷장식이 꽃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다양한 이제 꽃들로 모티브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것, 음, 이것도 수작업으로 된 거라 장식이 예뻐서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아. 어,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어. 이거를 마지막으로 소개, 소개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하트 모티브에 제가 모든 주얼리 통틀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진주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elyona 이전 방송도 진주를 컬렉션으로 해갖고 쫙 보여드렸었는데 얘는 내가 좋아하는 거 두 개 다 있어.
진주랑 하트랑.
진주랑 하트 이렇게 다 있는데 얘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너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은 느낌? 너무 예쁘죠? 진주랑 하트 이렇게 다 있으니까 너무 괜찮죠?
음.
이것도 소비요정님들, 요정님들한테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할 만한 아이템으로 예쁘게 한번 골라가지고 방송을 한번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그 elyona 여기 지금 아뜰리에 와보니까 대표님의 철학이나 뭐 이런 것들을 더 알 수 있어가지고 제품을 더 뭔가 가치 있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구경해도 돼요?
네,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햄버거 사주시면 안 돼요?
<laughs>
다음에?
한번 기획을 해볼게요. 어떤 날짜였을지. 그 날짜는 쌀료가 한번 적어가지고 엔딩에 한번 넣어주세요. 기획해 볼 테니까 기획해가지고 방송 잡히면은 요정님들한테 진짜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게 소비도시 아니고 소개도시로 한번 소개해 줄 수 있는 그런 날들 한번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정님들은 워낙 지적이셔가지고 이렇게 어, 뭔가 의미 있는 거를 잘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안 하시는 거 알기 때문에 저도 요정님들한테 꼭 잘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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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이거 마지막으로 찐 후기가 있었어. 대표님이 삼월 방송 이후에 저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그 소비요정의 소비도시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진짜로 뻥 아니고 매장에 와가지고 되게 지성미를 뿜었대요.
아,
근데 알고 보니 누구 소개로 왔다가 아니라 소비요정 방송 보고 왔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기존의 고객님도 물론 좋으셨죠.
음,
근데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멘트나 attitude가 너무너무 좋았다고 얘기를 꼭, 꼭 해달라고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앞으로 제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면 인스타그램 같은 데 들어오시면은 사진 같은 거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고 주얼리 어떻게 레이어링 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elyona 아뜰리에 본 거는 요걸로 마무리하면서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장!
또 봐요, 요정.